이동통신사들의 파이브지 투자가 지지부진하면서 통신장비 기업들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실외 기지국 구축은 물론 인빌딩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아 장비 수요가 줄었다는 건데요. 코로나 여파로 수출이 감소한 데다 국내 망 투자 부진까지 겹치면서 통신장비업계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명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동통신사들의 파이브지 망 구축 등 관련 투자가 올해 들어서도 지지부진합니다. 에스케이텔레콤과 케이티의 일 분기 설비 투자를 보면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했을 때 금액이 절반가량 감소했습니다. 각사는 올해도 전년과 유사한 수준으로 집행하겠다고 밝혔는데 지난해 통신 삼 사 설비 투자액은 총 팔조 사천억 원으로 일 년 전보다 일조 원가량 줄어든 바 있습니다. 솔리드, 에이치에프알, 에이스테크놀로지 등 통신장비 기업들은 일 분기 영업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이통사가 비용 부담을 이유로 파이브지 투자를 꺼리거나 지연시킨 것이 영향을 끼쳤다고 장비업계는 보고 있습니다. 전국망 용도인 삼 점 오 기가헤르츠 대역은 실외 기지국 구축이 예상보다 저조합니다. 또 이통사들이 인빌딩도 적극적으로 하지 않다 보니 중계기, 안테나 등 관련 장비 수요가 줄었습니다. 이십팔 기가헤르츠 대역 관련 발주도 하나도 없는 상태입니다. 장비 기업들은 관련 기술을 개발하고 제품도 갖췄지만 이통사들이 수익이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 손대지 않고 있습니다.
통신사들이 투자 자체 방향을 이제 장비 투자라기보다는 이제 소프트웨어나 콘텐츠나 다른 쪽으로 이제 방향을 약간씩 돌리면서 투자를 좀 감소시키고 있으니까 물 건너갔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십팔 기가 대역은.
현재 일고 있는 파이브지 품질 논란 역시 수도권을 제외한 대부분의 지역에서 기지국 구축이 잘 안 되어 있고 인빌딩도 미흡하며 이통사의 투자 활성화 의지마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발생한 결과라고 업계는 지적합니다. 파이브지 가입자 수가 천오백만 명을 돌파하는 등 이용자가 크게 늘고 있고 이통사들이 고가 요금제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다는 점에서 이러한 투자 규모 축소 흐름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장비 기업들은 코로나 여파로 해외 수출이 여의치 않은 데다 국내 역시 망 투자가 부진함에 따라 실적 악화로 이어질까 우려합니다. 파이브지 상용화 이후 수혜주로 꼽히며 잘 나갔던 통신장비 기업들은 현재의 어려움이 얼마나 더 지속될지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머니투데이방송 이명재입니다.